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계묘년 해운년 구월 자생들 운기에 대해서 이게 신령님들이 참 그 갑진년을 향해서 을사년을 향해서 좀 극하게 갈 것이다, 이런 그 사회적인 공수가 나왔었죠.
네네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지금 저번 달부터 띠들의 변화는 조금 있어요.
음.
지금 청하가 이렇게 참 무당이면서도 재밌는 게 신자진 삼재 중에 가장 극한 삼재가 그 신이고, 그 다음 진, 자생들은 그나마 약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작년 그 가을을 기점으로 자생들 삼재가 제 좀 극해지기 시작했단 말이야. 갑자기 이렇게 확 뒤집어지는 수가 들어왔단 말이죠.
음. 네네.
그러면서 진생들 삼재는 오히려 반전의 기회가 들어오고, 오히려 자생들이 막 내리막을 타고 돌아가시고 막 사고 나고 난리도 아닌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고, 현재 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해운년에도 직격타는 쥐띠다 이렇게 나올 정도였죠.
음.
그런 부분에서 자, 저번 달부터 뭔가 쥐띠를 그렇게 안 좋게 보는 쥐띠마저도 이게 조금 변화의 바람은 불어오기 시작했다. 그래서 어두운 가운데도 한 가닥의 희망이 조금 들어서는 형국이다 이렇게 느껴졌었어요.
네.
청하가.
네.
어, 부동산 경기는 바닥을 칠 것이고 가계 부채는 늘어날 것이고 그 금리는 천정부지로 오를 것이고 뭐 내리, 내릴 기미는 안 보이고 뭐 모든 사회적인 어떤 경제 상황의 그림이 청사진을 그리는 학자들은 단 한 분도 없을 정도로 좀 상황 극하게 돌아갔었는데, 저번 달부터 묘하게 이게 그 급반전이라고 볼 수는 없어. 나빴던 게 갑자기 좋아지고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뭔가 서서히 서서히 기운의 흐름은 바뀌고 있는 듯한 느낌을 들어요.
음. 음.
그러면 그렇게 걱정했던 우리가 버티, 버티기 한 판 들어가야 됩니다. 견디기 한 판 들어가야 됩니다. 이 상황이 조금은 벗어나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는 거죠. 자, 청하가 이런 말을 전자에 이렇게 이런 썰을 까는 이유는 자생이 딱 그렇다 이 말이에요.
음.
삼재의 기운에서 억눌리고 무엇인가 아니 되고 죽을 고비를 넘어가고 죽어라 죽어라 하는 상황이고, 진짜 콧구멍 두 개니까 숨쉬고 살지 콧구멍 하나에서 벌써 죽었습니다. 이런 자생들 널렸을 거라고 보는데, 이분들마저도 저번 달을 기점으로 무엇인가 소생의 기회가 지금 들어온다라는 겁니다.
네. 음.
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쥐띠 여러분들이 계묘년 해운년 구월 달에 만날 일은 무엇이냐? 결국은 묵은 문제 해결된다라는 얘기입니다.
아, 예.
각자 다 틀릴 수 있어요. 묵은 문제라는 것들이 각자 다 틀릴 수 있습니다. 어떤 분에게는 돈 받아야 되는데 돈 못 받고 있는 거, 그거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
음.
구월 달에. 돈 벌어야 되는데 직장 취직 안 됐다라 이 말이야. 직장 취직 된다라는 얘기고요.
음. 음.
또 아, 여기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또 이런 말이 나오니까 합니다. 주식 투자했는데 뭐 투자했는데 곤두박질을 쳐서 죽을 지경이었는데 오르기 시작할 거라는 얘기예요.
아, 예.
그런 것마저도.
네.
어, 그러니 쥐띠는 구월의 기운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.
음.
뭔가 이제 팔월 달이 새싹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 시기였다면 구월 달은 바야흐로 성장을 하는 시기다. 내가 초목으로서 사람들에게 인지될 수 있는, 내가 나로서 인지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탄다라는 말입니다. 구월 달에. 그러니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치거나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과의 어떤 분쟁, 말씨름, 입씨름 이런 거에 본인 스스로가 위축돼 가지고는 막 새싹이 또 이 청하 화경에 새싹이 땅을 뚫고 올라와서 성장을 막 하려고 하는 그 와중에 고사가 돼버린다라는 겁니다.
음.
그래서 멘탈 잡으라는 소리입니다.
네네.
외부적인 어떤 나쁜 것이 있다라는 게 아닙니다. 사고수가 있다거나 질병수가 있다거나 손재수가 있다거나 사기수가 있다거나 이런 게 아닌데 본인 멘탈이 나가버리면 그 누구도 해줄 수가 없어요. 내가 이때까지 어려워서 조금 풀리기 시작한데 이거는 서, 이걸로는 성에 안 차요. 이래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
음.
여러분들이 거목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이 지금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극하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삼재가 오 년이다. 그러면 내년 꼬박 가고 그 다음에 자기 생일달까지 뭐 조심해야 된다. 근데 청하의 경험상으로는 여러분들 내년이 나가는 삼재잖아.
음. 네.
그러면 정월인 분들은 내년 정월에 삼재가 나간다라는 겁니다.
음.
삼월인 분들은 삼월에 나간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 해가 아니고 내년이라는 겁니다.
아, 그래요?
그렇다고 봅니다.
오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생삼재가 지금 작년 하반기부터 해갖고 금년 지금까지 현재까지도 굉장히 극하게 가는 자생들이 엄청나다라는 거죠. 물론 공들이고 신학금 분들은 그거 다 피해가요. 청하가 장담합니다. 우리가 이 촬영을 할 때도 조금 전에 청하 제가 집에서 전화 왔죠? 이분 쥐띠입니다.
네네네네.
어.
<laughs> 음.
근데 정성 굉장히 들이는 분이에요. 다 피해가고 오히려 좋은 일이 많다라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계묘년 해운년 구월 달에 여러분 구월 끝자락이기는 합니다만은 한가위가 포진되어 있다라는 겁니다.
네.
한가위라는 특수성은요, 각 집안의 만조상이 자손들한테 다녀가시는 길이라는 건데 이런 부분에 공들이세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지금 상승의 기운을 완벽하게 잡고 여러분들이 뚫고 나가는 기운들이 있을 것이라는 얘기고요. 반드시 쥐띠 삼재를 벗어나 잘 될 수밖에 없는 시기가 왔다. 청하가 장담한다. 이렇게 보여지고, 무엇인가 묵은 문제가 해결된다는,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.
네.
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 같다.
음.
묵은 채기가 다 내려가는 것 같다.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?
그러게요.
어, 그런 기운이 바로 계묘년 해묘년 구월 달에 쥐띠 여러분들한테 들어온다는 겁니다. 조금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. 청하가 응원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